할렐루야. 아, 우리가 흔히 대하는 예수님의 얼굴, 예수님의 모습은 아, 사실은 아, 사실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어떤 뭐 초상화가 남아 있었던 것도 아니고 성경에 자세하게 예수님의 얼굴, 예수님의 모습은 이렇다 기록된 것도 없고, 어, 우리가 흔히 보는 어, 일반적으로 예수님의 초상화의 모습을 보면 어, 워너 어, 셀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작품인데, 어, 보면은 음, 북유럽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푸른 눈에다가 아, 백인에다가 금발에다가 아주 인자하고 자애스러운 사랑스러운 모습을 지닌 훈남의 모습을 그 화가가 그렸는데, 그것이 전 세계에 오억 장 이상 팔렸다 하는 그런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 흑인들이 사는 나라에 가면은 예수님의 모습이 흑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림들도 있고, 아, 뭐 가장 각색입니다. 다양한 예수님의 그런 모습, 얼굴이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아, 예수님은 성경에서 보듯이 이렇게 너무나 인자스럽고 자비로우신 그런 분이시지만 또 다른 모습이 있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침없이 가는 길, 예, 그런 제목을 제가 정해보았고요. 아, 십구 세기에 이탈리아의 영화 감독인 파살로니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아시시 호텔에 묵고 있었는데, 어, 밖에 나가서 뭐 좀 구경도 하고 볼일들을 보려고 했더니 그때 마침 요한 삼 세라고 하는 교황이 그 앞을 지나간다. 그래서 길이 다 통제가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는 할 수 없이 호텔에 갇혀서 뭘 해야 될까, 뭐 할 일도 없고, 그러다가 보통 호텔에 가면은 성경책이 놓여져 있잖아요. 예, 그 성경책을 보고는 성경책을 읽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보통 보면은 창세기부터 읽지 않고 또 이렇게 마태복음부터 읽기 시작하는데, 마태복음서를 읽다가 예수님의 거침없는 행동에 대해서 아주 감명 깊게 읽게 되었습니다.
초연하고 진지하시고, 어, 또, 어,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또 굴복시키는 그런 예수님의 거침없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이것을 내가 영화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어, 영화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 그 영화를 본 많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의 그런 거침없는 행동에 대해서, 어, 감명 깊게 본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어, 좀 지나치다, 아, 너무 주관적이다, 그렇게 해서 그 영화를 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론이 각기 다르게 되었죠. 어찌되었든 간에, 어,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여러 모습들 중에서, 어, 예수님의 이런 거침없는 행동, 그런 부분을 오늘 좀 더 다루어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당시의 그 환경 또는 그 상황은 우리가 잘 알듯이, 어, 예수님께서 예사롭지 않게, 어, 행동, 예사롭지 않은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정치적으로 볼 때 우리가 알듯이 로마의 식민지 속에 있었고, 어, 부담스러운, 너무나 힘들게 세금이 책정되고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들, 또는 착취당하고 억압당하는 그런, 어, 정치적인 압박이 그 당시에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고, 종교적으로는, 어, 율법주의자들이나 또는, 어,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에 의해서 굉장히 어렵게 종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어, 성경에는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평민이라고 할까요? 일반 사람들은 정말 어렵게 어렵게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짓눌리는 삶을 살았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거침없이 자유로우셨던 분이다 라고 하는 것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형식주의를 타파하고 또 권위를 뒤집어 엎는 그런 모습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침내 그러한 일 때문에 로마 군인들로부터 처형을 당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그러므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런 거침없는 행동과 권위가 정당했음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후기 사상에 나타난 묵시문학 사상에서 보면은, 어, 이러한 예수님의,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런 모습을 영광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 뒤에는 영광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반드시, 어, 기억을 해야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좀 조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특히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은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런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어, 말씀을 가르치는 그 모습 속에서도, 음, 다른 그 당시에 뭐 서기관들이, 어, 말씀을 해석하는 거나 이런 것과는 전혀 다른, 어, 가르치심이었다. 또 전혀 다른 방법으로 가르치셨다. 예를 들면 산상수훈에서, 어, 복 있는 사람은 해서, 어, 가르치신 그런 내용이나 여러 가지 예수님의 말씀의 가르침은 기존의 세력들의 가르침과는 전혀 달랐다는 사실도 우리는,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심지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다. 이는 권세 있는 자와 같았다. 어, 평소에 가르치는 서기관들과는 전혀 달랐다라고 그렇게, 어, 표현하면서, 어, 말하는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어, 율법의 권위를 앞세웠고, 그리고 원, 모세의 권위를 앞세우는 그런 시대적인 배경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굴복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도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을 해석하는 일, 율법에 대한 실천적인 태도에도 예수님은 기존 세력들과는 전혀 다르셨다고 하는 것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율법에 대한 해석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기에 권위를 두고 계셨다고 하는, 거기에 근본을 가지고 계셨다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율법주의자들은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해서 율법을 만들고 육백십삼 가지라고 하는 그 율법을 지켜야만 한다고 하는, 어, 그런 강압, 음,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어, 율법을 지키는 것을 떠나서 율법에 얽매여서 살던 그런 모습을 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 근본적인 어, 말씀하신 근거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해석하고 실천해야 된다고 하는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가르쳤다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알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사 장 뭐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바람도 꾸짖으시고 그리고 바다를 향해서 호령하시는 모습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아, 풍랑이 일었고 배가 아, 침몰될 정도로 물이 가득하게 채웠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배고물을 베개 삼아서 주무시고 계시는 그런 모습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제자들이 놀라서 아, 예수님 큰일 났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깨우실 때에도 무슨 일이냐고, 그리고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그리고 바다를 향해서 호령하시는, 잠잠해라, 고요해라 외치시는 그런 말씀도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이후에 제자들은 그 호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이분이 누구간데, 누구신데 바람도 바다도 잠잠해질 수 있는가, 그렇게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악령을 향해서도 호통치시고 그리고 명령하시고 그리고 물리치시는, 심지어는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에 귀신들이 들어가게 하셔서 바다에 빠지게 하는 그런 역사까지 하신 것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겁에 질려서 예수님께 우리에게서 좀 제발 떠나달라고 그렇게 간청할 정도로 예수님은 명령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권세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행하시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허물 많은 사람들, 죄인들에게도 거침없는 행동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소외되었다고 하는 사람들, 창기나 세리들이나 죄인들이나 사회에서 낙인 찍혀서 경시된 자들에게까지 찾아가시고 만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예수를 따르는 그런 놀라운 사건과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성전을 청결케 했다, 그런 말이나 행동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시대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성전까지 청결케 하시는 그런 권위를 가지고 행동하는 모습들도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권력에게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자유롭게 행동하셨고 거침없는 말들도 하셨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을 어, 이렇게 음, 헤롯이 죽이려 한다, 그런 말씀을 들으시고, 음, 들으신 다음에는 그 전하는 사람에게 가서 여우에게 말해라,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예수님은 거침없으셨고 자유로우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우에게 말하라, 이 여우라고 하는 표현은 무서울 것도 위험하지도 않은 시시콜콜한 사람이라고 하는 아주 그렇게 어, 뭐 낮은 표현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헤롯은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거침없는 행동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위협에도 어떤 권력에도 휘둘리지 않으셨고 어떤 환난에 굴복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멘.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셀 수도 없이 무수한 예수님의 그런 거침없는 말씀과 행동들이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 어떻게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거침없이 자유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무죄성에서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아멘.
죄가 없으신 분이기에 자유할 수 있었고 거침없이 말씀하고 행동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또 하나는 예수님 자신이 곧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거침없는 관계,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기에 그렇게 자유롭게 거침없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행동하시고 기적을 베푸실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고난주일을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고난주일이다. 예수님의 고난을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다, 십자가를 지셨다. 이것은 거침없는 예수님의 행동 가운데 최정상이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기에, 십자가를 지신 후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기에 기독교가 존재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도 십자가와 부활 사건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십자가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고난의 최고봉입니다. 최정상입니다. 여러분, 어, 파넨버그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나무 속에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것처럼 역사 속으로 예수님의 구속사가 흐르고 있다. 여러분, 어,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도, 예수님 이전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 이 고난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서는 이십팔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아홉 장이라고 하는 그런 방대한 분량이 예수님의 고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마가복음서는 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섯 장, 육 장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할애해서 예수님의 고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서는 이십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다섯 장이나 할애해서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서에는 이십일 장 중에 여덟 장, 팔 장 전체가 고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를 어, 전체적으로 하면은 팔십구 장이 됩니다. 여기에서 스물여덟 장을, 즉 삼분의 일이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고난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첫째는 자초고난입니다. 자초고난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십자가로 고난을 당하셨다, 십자가를 지셨다, 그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 스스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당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노라. 나 같은 정말 어리석고 무지하고 죄 많은 양 같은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인류의 죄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두 번째는 대리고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이 왜 고난을 당하셨냐? 무엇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냐? 우리의 죄와 우리의 병과 우리의 저주 때문에 음, 고난당하셨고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당하셨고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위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세 번째는 어, 최대의 고난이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당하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이 고난은 인류 역사상 최대의 고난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고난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 때문에, 사람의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고난을 당하셨다면 이것이 최대의 고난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보면은 질고라고 하는 단어, 간고, 징벌, 고난, 찔림, 상함, 징계, 이런 무시무시한 단어가 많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아무리 악한 죄를 지었더라도 매를 때리거나 채찍을 가한다 하더라도 사십 대 이상은 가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십 대 이상을 이렇게 매질을 하게 되면은 사람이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삼십구 대까지만 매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채찍에 맞을 때에 수도 세지 않고 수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채찍에 맞으셨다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고의 의인이 최고의 악인 취급을 받으셨다.
의인이 죄수가 되었다. 성자가 성인이 죄수가 되었다. 죄인이 되었다. 이것은 예수님의 극심한 고난, 최대의 고난받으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영원 고난을 당하셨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짐승이 피를 흘리게 되면 그 유효기간이 일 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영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피는 도말하는 피입니다. 우리 온 인류의 죄를 씻어주시는 그런 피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아멘. 아멘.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은 완성하셨다. 우리 인류의 죄를 다 도말하셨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레이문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주 난폭한 청년이었습니다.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이 사람이 항상 생각할 때에 목사는 거추장스러운 사람이다. 꼴 보기 싫은 존재다. 그래서 하루는 벽돌 한 장을 집어들고는 교회로 쳐들어갔습니다. 마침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었는데 예수님이 설교를 하는데, 아, 저 목사 내가 때려 죽여야지. 그리고는 지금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는 중에 자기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자기 마음을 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래서 말씀을 듣는 중에 거듭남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시카고에 있는 쿠크 카운티 병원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 사람들을 섬기게 되었고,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어, 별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이제 나이가 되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장의 한쪽 편에 손때 묻은 벽돌 한 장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괴롭거나 즐겁거나 어느 때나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밤마다 밤마다 벽돌을 어루만지면서 눈물을 떨어뜨리면서 붙들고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악한 자들입니다. 마음이 악합니다. 생각이 악합니다. 행동이 악합니다. 범죄한 저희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법으로 집행할 수 없는 그런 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모두 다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벽돌 한 장들이 다 있습니다. 악한 벽돌입니다. 죄 지을 만한 벽돌입니다. 우리는 그 벽돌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벽돌을 내려놓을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우리도 벽돌을 내려놓을 수 있는데 우리의 마음 한구석편에 벽돌을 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불쌍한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늘 고민하고 기도해야만 됩니다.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저는 오래전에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스필버그 감독이 만든 영화를 보고는 참 감명 깊었었습니다. 유대인 대학살, 홀로코스트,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죽어나가는데 이 독일인 사업가인 쉰들러는 자신의 공장에 유대인들을 취업시키면서 천삼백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목숨을 살렸습니다. 결국은 이 사람이 열방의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 저도 아직까지 기억하는데 어, 철로길인가요? 걸어가면서 내가 이 금니 하나만 더 빼서 팔았더라도 한 명의 유대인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더 살릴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운 독백을 하면서 가는 그런 장면이 아직까지도 눈에 선합니다. 한 명의 목숨이라도 더 구할 수 있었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은 오늘 우리는 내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냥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그 모든 고난을 당하셨다면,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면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찬송 하나 할까요? 슬픔 걱정 가득 차고. 슬픔 걱정 가득 차고 내 맘 괴로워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죄짐이 풀렸네. 눈물이 갈보리 갈보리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갈보리 나의 근심 모든 염려 주께 맡기어라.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죄짐이 풀렸네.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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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가 너의 눈물 상한 심령.